한국소비자원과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이일 시중 로봇 청소기 여섯 개 제품, 삼성전자, 엘지전자, 로보락, 드리미, 에코백스, 나르왈을 점검한 결과 일부 제품에서 사생활 침해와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있는 보안 취약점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점검은 모바일 앱 보안, 정책관리, 기기 보안 등 세 개 분야 마흔 개 항목으로 이뤄졌습니다. 드리미, 에코백스, 나르왈 세 개 제품은 사용자 인증이 미비해 불법 접근, 원격 조작 가능성이 확인됐고 집 내부 사진 유출이나 카메라 강제 활성화 위험도 드러났습니다. 드리미는 개인정보 관리가 미흡해 이름, 연락처 노출 우려가 지적됐으며 에코백스는 악성 파일 전송 가능성까지 확인됐습니다. 기기 보안 측면에선 드리미, 에코백스의 하드웨어 보호 수준이 낮았고 전반적으로 펌웨어 보안 설정도 충분하지 않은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반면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제품은 접근 권한 설정, 불법 조작 방지, 안전한 비밀번호 정책, 업데이트 체계 등에서 비교적 우수했습니다. 로보락 역시 유사한 수준으로 파악됐습니다. 관계기관은 취약 제품의 즉시 시정 조치를 요구했고 업체들은 개선을 완료했거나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두 기관은 모든 제조사의 모바일 앱 인증 강화, 하드웨어 보호, 펌웨어 보안을 권고했습니다. 이용자께는 강력한 비밀번호 설정, 앱, 펌웨어 정기 업데이트, 불필요한 권한 최소화, 가정용 공유기 보안 점검 등 기본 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